자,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31호는 사실 그 2023년 3, 4월호였죠. 31호, 예, 6년차 들어가면서 우리 소선지서 7명의 선지자들, 여러분들이 요엘, 요나, 요엘, 학개, 말라기, 오바댜, 하박국, 스바냐로 마칩니다. 또 스바냐도 오늘 이제 11절에 15절, 내일 주일 본문대로 마치는데, 또 구독하는 분들은 주일날 다 빼고요. 또 수업을 하시는 분들만 주일까지 이렇게 본문을 보여드리죠. 오늘은 한번 또 오픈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 스바냐의 메시지는 뭐냐? 먼저 제가 요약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스바냐의 메시지에 대해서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데요. 여기에 이제 제가 스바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 그 선지자들의 메시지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요거 조금 더 크게 안 되나요? 거기에 대한 여기 됐네요. 선지자들의 메시지 여기 나와 있죠. 제가 한 2007년도 정도 쓴 것 같아요. 한 15년 전에 썼는데, 이 책을 쓰게 된 것은 미국의 벤게메른, 윌럼 벤게메른, 제가 뭐 많은 교수님들이 그 학위를 하신 분도 있는데 저는 상당히 초기 때 공부를 했습니다. MDiv 때, 그분이 미시시피 있을 때. 그래서 이 벤게메른 교수가 대단한 거는 선지서에 대해서 상당히 연구를 많이 했고, 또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제가 도전을 받아서 선지서에 대해서 가장 먼저 도전을 받고 제가 이제 학위를 받고 책을 썼죠. 에스겔부터 해가지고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부터 해가지고 다시 뭐 정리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자, 이 스바냐인데, 스바냐는 우리를 기뻐하시는, 그래서 서론 심판의 날, 유다에 대한 심판, 열방에 대한 심판. 결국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심판하시고 또 심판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고, 또 하나님께서 이 한번 쭉 보시죠. 세상을 심판해서 처음부터 하나님 다 뭐 그냥 완전히 모아서 심판하시는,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도 그 심판의 대상이었고, 또 모든 계층들도 하나님 심판의 대상이었고, 또 이거는 뭐 제 책이니까 제가 보여드려도 되죠. 그 다음에 온 세상에 임하는 여호와의 날 심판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고, 참 그 당시에 이렇게 원문을 다 써서 이렇게 넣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보았던 그 여호와의 날의 심판에 대해서 쭉 설명했죠. 자, 그래서 3장으로 이제 쭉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는 건 뭐냐면, 이러한 열방의 심판들, 블레셋이나 또 뭐 주위에 있는 나라들, 모든 심판의 대상이었다.
그리고 특별히 구스 이디오피아 또 뭐 아수르 그리고 예, 그런 모든 나라 예루살렘까지 다 심판의 대상이었고, 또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 보면 이제 11절에서 15절의 말씀인데, 특별히 이제 하나님이 이제 심판을 하고 회복하는, 그래서 기쁨의 날이 온다. 9절부터 이제 그래서 흩어진 자가 귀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1절부터 오늘 본문이네요. 죄악의 백성의 회복이 일어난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회복. 그 다음에 이제 14절부터 종국적인 회복, 주일에 이제 있어지는 그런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이제 쭉 말씀하고 있다. 즐겨 부른다. 자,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이 저한테 이제 여쭤보는, 좀 질문하는 분이 계신데요. 그 내용이 뭐냐면, 특별히 이 하박국에서 여기 제가 여기 좀 언급을 했어요. 예, 구약에서의 이 성령에 관해서 여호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 여호와가 성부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또 개역성경에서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구원의 용사, 이분은 바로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이다. 이 부분을 제가 좀 언급을 했어요. 여기, 예, 여기 좀 나오 여호와가 여기 저게 레퍼런스가 다 있어요. 구약에서 보면 제 책에 여러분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425페이지에 보면, 예, 그래서 구약에서 여호와라고 할 때 이것은 성부를 지칭하는 사실이지만 성자 하나님과 때로는 성령 하나님 지칭한다고 신학자들 166 각주 보시고, 또 특별히 스바냐는 너희 가운데 계신 여호와를 이야기하고 있다. 166번. 실제로 이 책을 제가 다 읽어보았습니다. 이 166번이 뭐냐면 좀 보면 미국에서 이제 조직신학자인데 166번 여기 나오죠. 로버트 레이몬드 최신 조직신학 거기 보면 나오고, 영어 책에 나오는데 또 우리 학생 중에 교수된 분이 또 이거 번역했는데 거기 보면 다 나옵니다. 자, 어쨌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고, 그래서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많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본문을 보시고요. 자, 오늘 그 단어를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예, 오늘의 단어. 오늘은 11절에 15절. 오늘은 그 내용상으로 좀 설명을 했는데 시간이 좀 흘러간 것 같아요. 예. 잠시만요. 화면이 좀 복잡해가지고. 예. 예, 한 5분 정도 지나갔네요. 자, <clears throat> 11절부터 조금 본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1절에 그날에 ביום ההוא란 말이고 위반하다 פשע, 위반하다 이 פשע, transgress, rebel 또는 transgress 행동, עלילה 창피를 당하다 בושי, 네, 그때의 אז 내 가운데 קרב 오만, גאוה, גאווה는 이제 높이다 이런 말이죠. 교만, 오만, 기뻐하다 עליז, עלז 큰소리치다, 제거하다 סור, סור, 그 다음에 עוד 다시, 그 다음에 גבה 높이다. גאווה하고 גאווה하고 이런 게 이제 교만, 오만 이런 뜻이에요. 룸도 그런 좀 그런 뜻이 있고요. אסף 계속하다, 가운데 קרב, 가난하다 עני, 힘없다 דל, 그 다음에 שאר 남다, 이름 שם, 피난처 חסה, 남은 자 שארית, עוולה 악, 그리고 거짓 כזב, 말하다 דבר, 입 פה, 속이다 תרמית, תרמית, 보통 רמייה 이런 게 속이다 이런 말인데 타가 붙으면서 또 분사형 또는 뭐 명사형 תרמי, רמייה, 혀, לשון, 찾다, מצא, 만나다, רעה, 먹이다, רועי는 목자죠. רבץ 눕다, 눕히다, 두렵게 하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clears throat> 두렵게 하다 הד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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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렵게 하다 הדר. 그 다음 기뻐하다 רנן, 그 다음에 시온의 딸, 옛날에 뭐 딸 시온, 시온의 딸, בת ציון, רוח 소리 지르다, 즐거워하다 שמח, 기뻐하다 עלז, 제거하다 סור, 예, 그 다음에 אויב 원수. 또 대적 같은 경우는 צר죠. 쫓아내다 פנה, פנה다, פנה가 이게 방향을 바꾸다 פנה 맞죠? 또 clear, remove 쫓아내다, קרב רע 재앙, 두려워하다 ירא. 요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 단어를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늘 본문에서 그 여러분들이 이제 잠시만요. 본문에 보면 오늘 공부에서 예, 약간 읽어봐야죠. 자, 본문을 약간 읽어봅니다. 자, 그날에 내가 나에게 범한 너의 모든 행동으로 너는 창피를 당하지 않을 것이라. 이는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부터 내 거만을 기뻐하는 자를 제거할 것이니 또 너는 나의 거룩한 산에서 다시는 오만하게 계속 뭐 행하지 마라, 하지 마라. 자, 요 본문이 이제 맛싸 본문이에요. 맛싸 성경. 맛싸 성경 이렇게 이제 원문에서 번역을 했고 또 원문의 단어를 고민했습니다. 뭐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한글로 다 교정해서 한 번 더 3판 또 4판 precept 같이 점점 발전해 나갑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내가 네 가운데서 가난하고 힘없는 자를 남게 하겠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피난처를 삼을 것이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은 악을 행하지 않을 것이며 또 거짓을 말하지 않을 것이며 또 그들의 입에서는 속이는 혀가 보이지 않을 것이다. 이는 그들은 먹일 것이며 또 누울 것이고 또 두렵게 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기뻐하라 시온의 딸이여, 소리질러라 이스라엘이여, 온 마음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여라. 예루살렘의 딸이여, 여호와께서 네 심판을 제거하셨으며 또 네 원수들을 쫓아내셨도다. 여호와께서 이제 심판과 대적들을 쫓아냈다는 거죠. 이스라엘 왕 여호와는 네 가운데 계시니 너는 더 이상 재앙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 다음 본문부터 물론 또 한번 읽어는 드리죠. 이게 굉장히 이제 회복의 말씀이니까. 그래서 그날에 여호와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질 거예요. 오 시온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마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신 그는 구원하실 용사이시니. 우리 개역성경에는 다 다릅니다. 이거 제가 이거 정확하게 번역해 놨습니다. 구원하실 용사, 전능하신 구원을 베푸실 그 전부 다 번역이 좀 바르지 않고요. 구원하실 용사이시다. 직역하면 이렇게 돼요. 너를 인하여 기쁨으로 즐거워하실 것이고 그분의 사랑으로 잠잠할 것이고, 이 동사하고 전치사하고 다 다르게 번역됐어요. 참고해 주시고요. 맛싸성경에는 정확하게 돼 있다. 너로 인하여 깊은 큰 소리로 소리 지르실 것이라. 내가 네게서 집회 모임으로 걱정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니 그들은 내게서 모여가는 짐이 되었기 때문에 보아라, 내가 압제하는 모든 자들에게서 행할 것이며 저는 자들을 구원할 것이고 내쫓긴 자들을 내가 소집할 것이고 그들이 수치를 당한 모든 땅에서 내가 그들에게 칭찬과 명예가 있게 만들 것이라. 그때 내가 너희를 데려올 것이며 또 그때에 내가 너희를 소집할 것이라. 이는 내가 너희 땅의 모든 백성들 중에서 너희를 명예와 칭찬이 있게 할 것이니 내가 너희 눈앞에서 너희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때라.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이러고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희 가운데 구원의 하나님 계시고, 이 부분 여러분들이 주일날 또 여러분 학점을 공부하는 분들만 여러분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 정도에서 이제 본문을 정확하게 한번 번역을 했고요. 자, 오늘 11절 60번 60강 60번째 스바냐 3장 11절에 15절입니다. 11절. 자, 그 10분이 지나갔네요. ביום ההוא 그날에 לא 그 다음에 תבושי. 그래서 창피를 당하다 이 말이죠. 여기 2인칭이겠죠. תבושי. 너는 창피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מ 뭐뭐로부터 כל 모든, 그 다음에 עלילותיך 너의 모든 행동. 어떤 사람들은 이거 하가 아니고 허니까 뭐 여성이다는데 사실 뭐 여성 접미어, 남성 접미어 그렇게 뭐 차이가 없을 때가 많아요. 뭐 꼭 남자한테 할 때 허 할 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본문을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이 하흐에 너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너의 행동의 모든 것에서부터 너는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אשר that 이하. 그 다음에 פשט는 이제 פשט는 말 그대로 칼 2인칭이죠. פשעתי פשט겠죠. 그래서 פשט는 말 그대로 행하다 이런 뜻이 있죠. 또는 뭐 어겼다. 너희가 어겼다. 나에게 어겼던 뭐 어기다 해도 됩니다. 또 깼다 이래도 되고요. 예, פשט가 פשע 범죄라고 번역하는 단어잖아요. 죄를 지었다 이 말이죠. 나에게 행했다. כי 이는 אז 그때 אסיר 내가 제거할 것이다. 여기 미완료잖아요. אסיר תסיר 그죠? 1인칭 미완료. 내가 제거할 것이다. 제거할 것이다. 그 다음에 קרב는 가운데고 부터 내 가운데부터 예, 내 가운데서부터 내가 제거할 것이다. 그 다음에 עליזה 예, 그래서 내 가운데서 내가 제거할 것이니 또한 여기 이제 גאווה가 아까 그 뭐라 그랬죠? 거만이라 그랬죠. Arrogance 그죠? 너의 거만을 예, 너희 가운데서부터 제거할 것이니 그 다음에 עליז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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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עליזה. 그래서 합해서 내 거만을 기뻐하는 자. 예, 여기는 이제 요 연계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연계형이라는 거는 construct 제 이런 식으로 에 이렇게 되면 너의 거만을 기뻐하는 자를 너 기뻐하는 그런 것을 내게서부터 내가 제거할 것이다. 그리고 לא 하지 않을 것이다. 그 다음에 תוסיף 더하지 않는다. 뭐를 내 גאווה גאווה도 오만 교만이죠. 예, גאווה 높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더하지 않을 것이다. 뭐를요? 교만을 더 이상 בהר 그 다음에 קודשי 거룩한 성산에서 그죠? 하나님의 산에서 더 이상 오만도 하지 않겠다. 그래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만하고 교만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뜻이죠. 자, 11절 한번 읽어볼까요? ביום ההוא לא תבושי מכל עלילותייך אשר פשעת בי כי אז אסיר מקרבך עליזי גאוותך לא ולא תוסיפי לגאווך עוד בהר קודשי. 자, 이게 보나마나 קודש겠죠. 뭐 여러분 혹시 뭐 헷갈리는 사람이 있으면 뭐 여러분 영어 번역에 BHT가 있어요. 여기 보면 קודש 해놨을 거예요. 아마 קודש 해놨죠. 이거는 이제 왜 그렇게 되느냐 하면 발음이 짧아지니까 이게 קודשי 오가 발음되죠. 딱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자꾸 보다 보면 알아집니다. 자, 그리고 12절에 자, 오늘 15절까지죠. 12절에 그리고 베 샤아르 히필형이겠죠. 그리고 티니까 1인칭 완료겠죠. 내가 남긴다. 베 키르베 가운데, 너 가운데에서, 내 가운데서 내가 남기죠. 내가 너희 가운데서 그리고 남긴다. 백성이죠. עני는 이제 가난하고 또는 עני는 겸손하고 또는 뭐 약하고 뭐 이런, 그리고 달은 가난하고 그런 백성들을 내가 남기고 샤르 그리고 그 다음에 하수, 하수는 제거한다. 그 בשם אדוני 여호와 이름으로 요때는 이제 하사가 피난처 삼다 그거죠. 예, 요 하사 את סמך 해 피난처를 삼게 하겠다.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3인칭 복수죠. 그들로. 예, 3인칭 복수. 해가 빠졌죠. 약변하니까. 하수 그들은 피난처를 삼을 것이다. בשם 이름으로, 여호와 이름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내가 והשארתי 남긴다. בקרבך עם עני ודל בחסו. 그리고 그들은 בשם אדוני 여호와 이름으로 피할 것이다. 여기서 이제 또 발음을 한번 볼까요? 예, 여기 보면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것은 여기 보면 עני 같은 경우죠. 예, עני, עני라 해놨죠. 뭐 어떨 때는 오니가 되기도 해요. 근데 이때는 아니겠죠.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 확인을 한번 해보면 돼요. 자, 12절 והשארתי בקרבך עם עני ודל וחסו בשם אדוני. 그 다음에 שארית는 이제 남은 자죠. שאר가 남다 이 말이니까 שארית 남은 자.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은 לא 더 이상, 그리고 그들은 3인칭 복수겠죠. 그들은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는다. 그죠? עוולה 사악을 행하지 않는다. 이게 보면 그래서 남은 자라는 거는 뭐냐면 결국 하나님 회복된 자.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냥 죄악을 저지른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서 שארית 남은 자. 결국 남은 자는 하나님이 이제 붙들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은 더 이상 עוולה 사악이라는 뜻이죠. עוולה의 핵심적인 뜻은요. 영어로 여러분들이 보면 unrighteousness, injustice, 불의 같은 거, 사악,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לא 하지 않는다. דבר 말하지 않는다. 그죠? 3인칭 복수. 그들은 כזב 거짓말이죠. 그리고 לא 하지 않는다. אימצא, אימצא라는 거는 이제 여기는 이제 그 니팔형이죠. 항상 미완료의 첫 번째 어근에 따것이 붙으면 그 니팔입니다. 찾아지지 않는다. 배 어디 어디에. 그다음 피가 이제 페가 입술이잖아요. שפה가 입술이고 참 페는 입이죠. 그들의 입으로 뭐를요? 찾아지지 않는다. 가자 거짓말. 그리고 לשון, 혀로, 그죠? 그 다음에 תרמית, תרמית는 רמיה, 속임수가 없다 이 말이죠. כי 이는 המה 그들은 ירעו 그들은 먹인다, 먹는다. 그리고 그 다음에 רבץ 그들은 또한 뭐합니까? 요거는 미완료잖아요. 3인칭 복수 미완료고 요거는 בקטל로 3인칭 복수 קטל 완료. 요게 눈에 보여야 돼요. 그리고 그들은 드러눕는다. 그죠? 그리고 אין 뭐가 없다. מחריד, מחריד, חרד. 이제 그래서 그들이 속이는 혀가 보이지 않고 먹이고 누울고 두렵게 하는 자가 없다. מחריד가 이제 두렵게 하는 자. 예, 여러분 요거 단어 한번 외워주시면 좋겠네요. חרד가 이제 두려워하다 이런 말인데 מחריד 두렵게 하는 자, 분사형으로 썼죠. 두렵게 하는 자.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뭐 겁주고 이런 사람이 없다는, 대적이 없다는 거죠. 자, 13절 한번 읽어볼까요? שארית ישראל לא יעשו עוולה ולא ידברו כזב ולא ימצא בפיהם לשון תרמית כי המה ירעו ורצבו. רבץ죠. 참 רבץ. 히브리 읽다 보면요 순서가 바뀌는 수가 있어요. רבץ가 이제 눕다 이 말이니까 ורבצו ואין מחריד 13절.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을 주신다. 그렇기 때문에 14절에 רני 기뻐하라, רנן 기뻐하고 בת ציון 시온의 딸이여 기뻐하라. 그리고 הריעו 소리 질러라. 예, 요거는 이제 2인칭 복수 명령형이죠. 너희는 소리 질러라. 히필령 이스라엘아. 그리고 שמחי 요것도 이제 줄어들겠죠. 시메히가 아니고 14절에 한번 발음 볼까요? 예, 보면은 여러 הריעו שמחי 맞죠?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שמחי, 심의희가 아니고 שמחי. 그 원래 שמח가 기뻐하다 이 말이죠. 그래 기뻐하고 עלז 즐거워하라. עלז도 עלזי 즐거워하라. בכל 모든 마음 뭐 전심으로 בת ירושלים. 여기 이제 בת ציון하고 בת ציון하고 בת ירושלים. 이거는 이제 그 백성들을 대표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라. 이제 그런 의미로 רני בת ציון הריעו ישראל שמחי ועלזי בכל לב בת ירושלים. 여기 히렉 ירושלים 이렇게 되죠.
자, 기뻐하라. 그리고 이제 15절에 הסיר 제거하라. 여호와께서 제거하셨다. 그죠? 제거하실 것이다. 히필형 3인칭. משפטיך 너의 어떤 심판을, 그리고 פנה 너의 심판을 여호와께서 제거할 것이고, 이게 보면 제거하실 것이고 이제 미래형이죠. 그죠? 그리고 פנה, פנה는 아까 나왔죠. 쫓아내다 פנה 리무브. 그 다음에 אויביך 너의 대적 원수를 쫓아내셨다. פנה. 누가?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 왕 여호와께서 בקרבך 너희 가운데 계신, 여기 이제 여호와가 내 가운데 계시죠. 이건 이제 우리가 성령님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요, 이사야도 그렇고 예수님을 여호와라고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성령님을 여호와라 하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라고 하는 것이 여호와 증인처럼 뭐 단일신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이거는 조직 신학자들이 이미 연구한 거예요. 이건 제가 뭐 새롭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제 여기 레퍼런스도 달려 있어요. לא תיראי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רע 그리고 재앙과 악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רע라는 것은 뭐 재앙과 misfortune, 뭐 재난 이런 거 다 포함돼요. 여러분 시편 23편에 보면 우리나라 성경에 보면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해가 이거 이 단어예요. רע, misfortune 또는 disaster. 그래서 이거 우리가 원문으로 이해한다면 내가 재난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니 또는 내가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 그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원문이 중요한 거예요. רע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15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면 הסיר אדוני משפטיך פנה אויביך מלך ישראל אדוני בקרבך לא תיראי רע עוד. 그래서 이제 여기서 끝나면 좋겠지만 사실 이 뒤에 보면 참 놀라운 본문이 많아요. 이거는 이제 내일은 공개를 안 하니까 조금 더 이제 16절, 17절만 조금만 더 보면요. 여러분 16절에 보면 그래서 ביום ההוא 그날에 יאמר 말할 것이다. ירושלים את תיראי 두려워하지 마라. 시온 시온아 אל ירפו 늘어뜨리지 마라. ידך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마라. 17절 אדוני 여호와는 אלוהיך 너희 하나님이다. בקרבך 네 가운데 계시는 גיבור. 여기 이제 우리나라 성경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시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이렇게 번역하면 안 돼요. גיבור는 용사고요. 그 다음에 יושיע는 구원자, 이 구원의 용사다 이렇게 번역해요. ישיש עליך 너를 인하여 기뻐하시고 그분이 בשמחה 기쁨으로, 그 다음에 חריץ 그래서 있는 그대로 번역해야 돼요. 우리가 조금 여기 전치사구로 완전히 반대로 번역한 경우가 많아요.
이게 보면 여기도 보세요. אהבתו 그의 사랑, 그분의 사랑으로 뭐 한다는 거예요? 하리스 한다는 거죠. 그분의 사랑으로 하라스 잠잠하신다. 사랑하시니까 기다리고 참고 견디고 잠잠하신다. 이렇게 돼 있죠. 뭐 우리나라 성경은 좀 이 전치사구를 사랑으로 뭐 이렇게 좀 반대로 돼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יגיל 기뻐하신다. עליך 너를 인해서 큰 소리, 예, רנן 큰 소리로. 그래서 이 부분은 번역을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가 아니고 전능자라는 말이 아니에요. גיבור는 그냥 용사란 말이에요. 전능자는 단어가 좀 다르죠. 요것만 읽고 이제 넘어갑니다. 17절이 가장 중요한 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אדוני אלוהיך בקרבך גיבור 그 다음에 יושיע ישיש עליך בשמחה יחריס באהבתו יגיל עליך ברנה רנה죠. רינה. 자, 오늘 본문 한 번 더 읽고 3장 11절부터 15절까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문을 정확하게 읽어야 됩니다. 뭐 무조건 한글 번역만 보고 다 하면 안 되고요. 한글 번역도 참고해야 되겠지만, 자, 11절부터 ביום ההוא לא תבושי מכל עלילותיך אשר פשעת בי כי אז אסיר מ 그 다음에 מקרבך עליזי גאוותך ולא תוסיפי לגאווה עוד בהר קודשי והשאלתי בקרבך עם עני ודל וחסו בשם אדוני. 여호와 이름으로 완전히 그들이 이제 숨을 것이고 피할 것이고 שארית ישראל לא יעשו עוולה ולא ידברו כזב ולא ימסה בפיהם לשון תרמית כי המה יראו ולבצו ואין מחריד. לני죠, לני בת ציון הריעו ישראל שמחי ועלזי בכל לב בת ירושלים. הסיר אדוני משפטיך פינה אויביך מלך ישראל אדוני בקרבך לא תיראי לעוד. 여기 조금 뭐 헷갈리면요. 어디 아까 예, 아까 여기 14절 알레지 할 때 여기 이 부분 14절 한번 발음 한번 확인만 해보겠습니다. 14절 보면 여기 ועלזי는 그냥 여기 그냥 그걸로 들어가야 되네요. 예, 앞으로 당겨야 되네요. RZ로 그냥 예, 그렇게 발음했네요. RZ. 예. 요 부분 뭐 한번 읽어봐도 되고요. 내일 한번 다 듣고 읽어보도록 하죠. 예, RZ 이렇게 발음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14절 어디 갔나요? 예, 이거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לנין בת ציון הריעו ישראל שמעי ועלזי בכל לב בת ירושלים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발음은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이미 발음 성경도 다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면 되고 자꾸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마지막에 하나님의 백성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제 책에 여기 선지자들의 메시지 책에 보면 아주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그래서 물론 우리 히브리어도 알아야 되겠고요. 또 이렇게 본문의 그 큰 틀, 또 큰 내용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오늘 스바냐는 결국은 이 구원받은 자의 기쁨의 노래와 종국적인 회복 14절에서 27절까지. 예, 그리고 오늘 읽었던 제파냐 하나님 숨기시는 여호와의 백성 오늘 보호를 받는 핫사라 말은 하나님이 상당히 저파냐 자판 숨기신다. 오늘 이런 심판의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남겨두고 숨겨주신다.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한 개념이다. 회복에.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숨김을 받는 보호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이렇게 축복합니다. 귀한 주말 맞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픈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